아, 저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까지 너무 잘 해주실 줄 몰랐는데 이거 하나 봐주시겠어요? 이렇게. 이야, 이거 대박이야. 밀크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정성이 그 팬분들과 카페 사장님과의 콜라보레이션. 나무로 불 이렇게 해야 되어 있는. 아, 진짜 여기 진짜 내 눈에 꼭꼭꼭 다 담아서 기억하려고요. 근데 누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시작의 아이 해달라고 하길래 아, 불러봤는데 안 될 것 같던데. 진짜 노래방 가서 불러봤는데 일 절까진 괜찮아. 오케이! 한 다음에 이, 이 정도면 좀 되겠는데? 했는데 이제 이 절에서 솔직히 힘이 좀 빠지고. 노래가 와, 여름에. 맞네! 너 중학생 때였어. 너도 진짜 그 중학생 느낌 <laughs> 물씬 나는. 애기 같아. 조금 내가 귀여워서 아, 그랬었는데. 별일 없지? 이제 건강 조심 더 조심해야 돼, 이제. 어! 이거 내가 고른 숫자인 것 같은데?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.
사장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오빠 너무 감사해요. 안녕. 그만 그만 이래. 너무, 와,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진짜로. 아쉽다. 발길이 잘 안 떨어지네. 아,
내년을 또 기다려 보시죠.
네, 아니 팬들이 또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또 한 거지. 이게 또 매번 이렇게 또 해줄 수는 없지. 근데 이제 또 소통을 또 하게 되고 이러니까 팬들이 또 이런 추억을 선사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네, 진짜.
오늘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보내시겠어요.
행복했습니다. 집에 가서 좀 쉬, 쉬고 <laughs> 행복한 마음으로 좀 보낼 것 같습니다.